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글을 낭독해드리는 허리케인 동현이 방송입니다. 오늘의 낭독은 이 세상 소풍 마치고 먼저 떠난 친구를 그린 문보근 작가님의 감동수필 길 잃은 바람이 되어 입니다. 끝까지 잘 감상해 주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다가갔을 때 그는 공원 벤치에서 낙엽처럼 앉아 있었다. 무릎 사이로 머리를 깊숙이 묻고 있는 그는 이렇게 읊조리고 있는 듯 했다. 가진 것이 많이 있어도 다 내 것이라고 할 수 없고 살아있어도 살아있다고 볼 수 없는 단숨에 세상을 날려보낼 듯한 거센 바람의 기세도 한나자를 넘기지 못하고 당당했던 한 인생이 저무는 속도도 번개 같으니 인생 무상이라는 말이 참말이로다. 바람에 뒹구는 낙엽은 뒹굴고 뒹굴다 부서지면 걸음이란 명분으로 위안을 삼는다지만 걸음도 못 되는 내 인생은 어찌 부서짐을 감당해야 하는가. 그는 이 말은 하지 않았으나 그의 몸이 이렇게 말하고 있었다. 한때는 큰 바람이었는데, 정말 큰 바람이었는데, 이제는 바람기 없는 바람으로 낙엽처럼 부서지고 있는 그 5년 전 일이다. 지금은 불러도 메아리가 없이 된 그가 길 잃은 바람되어 가뭄에 콩나듯 천천히 나에게 내뱉는 이 한마디 한마디.
유언 같은 이 말이 지금쯤 어느 허공에서 떠들고 있을지 나는 흩어진 그의 말을 모아 모아 이 글을 쓴다. 비단 그 친구만의 얘기가 아니기에. 길 잃은 바람이 되어. 문보근. 바람은 힘겹다. 길 잃은 바람에게는 이파리 한 잎 흔들기도 힘겹다. 바다를 밀어 파도를 일으키고 구름을 모아 비를 만들었던 바람도 이제는 저무는 바람일 뿐. 한때는 어여쁜 아이가 탄 그네를 밀어주던 부드러운 바람이었는데 고깔 쓴 여승 새벽 예불소리 싣고 풍경을 흔들었던 은은한 바람이었는데 골목을 가다가 열려있는 대문마다 일일이 닫아주던 자상한 바람이었는데 이제는 꽃잎을 흔들던 정열도 산만한 거목 넘어뜨렸던 기백도 길 잃은 바람에게는 벽에 납작 엎드려 있는 모기의 날개일 뿐. 그래도 바람은 바람이라고, 썩어도 준치는 준치라고, 별들의 격려에도 진정성을 의심하는, 아니 의심해야 하는 내가 너무 싫다. 그릇이 작아지면 마음 씀씀이도 작아지는가. 그 큰 독수리 날개도 들어 올렸던 나였는데 이제는 참새 한 마리에도 나는 기겁한다. 돛을 잃고 침몰하는 배를 무수히 보았기에 나는 돛을 놓치지 않으려고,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그토록 애써왔건만 이제는 파편이 되었구나.
파편이 된 나에게는 화려했던 과거가 무슨 면류관이 되는가. 굴지라고 직함이 선명하다고 지난 일기장 속에 근사하게 적혀있다 한들 일어나려고 온 근육을 부추겨 꿈틀거려 보려는 지금 내 몸부림에는 어떤 기다란 장대가 되던가. 그렇게 하면 할수록 내 희망은 안타깝도록 가로높기만 한다. 절망이 내뿜는 한숨소리가 회한의 피리를 분다. 내가 제일 싫어하는 단어는 낙오자라는 말이었는데 꺼져가는 촛불도 단 한 번은 반짝인다 했던가. 그래, 지금 나에게는 조금의 시간은 남아있다. 1초라도 남아있다면 그건 나에게는 희망이란 성냥 한 개비가 되리라. 뿌리만 살아있으면 반드시 꽃은 핀다. 물은 어디든 얼마든지 있다. 처음으로 돌아가자. 거리에서 단칸방으로 갔던 그 감격으로 처음으로 돌아가자. 그 처음으로 돌아가자. 오늘 낮에 공원 벤치에서 만난 어느 무명 시인이 들려준 격려 한마디가 어머니 젖가슴처럼 다가온다. 빈잔은 빈잔이 아니기에 빈잔이 아니다. 정녕 빈잔이면 그 잔은 쓰레기로 벌써 버려졌을 것이다. 지금도 버려지지 않으니 빈잔은 빈잔이 아닌 것이다. 친구여, 지금 살아있구나. 살아있으니 아직은 가치가 있다는 뜻. 지금 너의 주인은 너의 빈잔에 무엇을 채울까? 담을 것이 하도 많아 지금 고민 중이라는 거.
절망은 나뭇잎 한 잎과 성냥개비만한 꿈이 있다면 절망은 절망이 아니니라. 아주 작고 작대한 성냥개비 하나로 온 세상을 다 태우고도 남으니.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분들 중에 살을 에이는 듯한 아픔 속에 계십니까? 기뻐하십시오. 이 글을 읽고 있다는 것은 희망의 불씨가 살아있다는 메시지입니다. 절망이란 이 글조차 읽을 수 없을 때입니다. 부디 심기일전하시어 들풀처럼 일어나시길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저의 낭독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의 낭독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